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2년 3월 12일 현장 매물 브리핑 오늘의 두 번째 물건입니다. 자, 청정 강원도 평창군 방림면 계촌리, 자, 해발고도 600고지, 자, 7가구 신축 전원 단지 내 바로 이번 달에 준공이 되는 단독주택 한 동입니다. 정찰 가격 3억 원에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자, 매물의 세부 내역 살펴보겠습니다. 계획관리지역의 대지가 안필지 정사각형 형태로 되어 있고요. 자, 대지 면적 791제곱미터 239평. 자, 들어오는 도로 지분 30평을 포함해서 토지가 269평이 되겠고요. 자, 주택은 99.1제곱미터 30평의 경량철골 구조, 자, 벽돌로 마감된 스파니시 기와 지붕의 신축 단독주택이 되겠습니다. 자, 주택 내부 구성은 침실이 2개, 욕실이 2개, 기름 보일러 사용을 하고 있고요. 상수도 인입이 되어 있습니다. 자, 외부는 위쪽, 아래쪽으로 해서 양쪽으로 주차를 할 수가 있겠고, 자, 앞쪽 석축공사 아주 잘 되어 있는데요. 자, 5m 폭에 넓게 완료가 된 진출입 도로 부분 확인되고요. 자, 석축 위쪽으로 해서 소나무 3그루, 사과나무 3그루를 현재 식재를 해 놓았습니다. 자, 본 물건은 해발고도 600고지 아주 청정한 산골이고요. 자, 정남향으로 지어져 있어서 하루 종일 햇살이 가득한 남향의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자, 배산 임수역 주택입니다. 뒤쪽으로는 큰 산이 뒤를 받치고 있고요. 그리고 주택 앞쪽으로 옆쪽으로 해서 아주 깨끗한 맑은 계촌천이 흐르고 있는 아주 한적하고 조용하고 평화로운 클래식 전원마을 바로 옆에 위치하고 있는 단지 내 신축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자, 주택 외부부터 천천히 살펴보고 내부 영상 담아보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입구 쪽 주차 공간인데 작은 차는 2대 좋게 주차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고요. 자, 주택 앞쪽으로 해서 석축공사, 자, 계단부, 돌계단도 아주 잘 해놓았고요. 자, 앞쪽 부분 정원으로도 가꾸실 수가 있겠는데 시골 생활, 전원 생활의 묘미는 텃밭입니다. 그래서 텃밭 한 40평가량 적당히 가꿀 수 있는 텃밭 터전 앞쪽에 마련을 이렇게 해 놓았습니다. 자, 2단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텃밭 위쪽으로는 현재 잔디가 식재되어 있는데 아직 자리는 잡지 않았습니다. 얼마 전에 잔디 심어서 올 여름이 지나야 이제 자리를 서서히 잡아갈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자, 도로 부분 진출입은 위쪽으로도 옆쪽으로도 하실 수가 있겠는데, 자, 이쪽으로도 차량 두 대 정도는 넉넉하게 주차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나와 있습니다. 자, 위쪽 대지 경계 석축공사 잔돌까지 아주 잘 박아서요. 자, 공사 잘 해 놓으셨고요. 자, 배수시설 상수도 인입되어 있고요. 자, 정화조 그리고 자, 앞쪽으로 외부 수도까지 다 뽑아 놓은 그런 상태입니다. 자, 들어가는 현관문 앞쪽으로 조그만 한 2평 정도의 데크 공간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는 보일러실인데요. 본 주택 난방 기름 보일러로 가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 내이층이 돌아왔는데요. 배수 시설 아주 잘 해놓으신 것 같습니다. 자, 뒤쪽 부분도 이렇게 보시게 되면 자, 콘크리트로 마감이 잘 되어 있는 상태고요. 자, 뒤쪽 경계 옆쪽 자, 경계도 석축공사가 디귿자 형태로 해서 아주 잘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보니까 이쪽이 현관 입구네요. 이쪽에 한 서너 평 정도의 데크 공간 잘 되어 있고요. 자, 옆쪽으로도 주차장 쪽으로도 데크가 좀 시설이 되어 있네요. 자, 100여 미터 앞쪽에 2차선 지방도 그리고 지방도 옆으로 해서 맑은 계촌천이 흐르고 있고요. 자, 경관 좋습니다. 탁 트인 시야가 확보되어 있고요. 자, 불과 몇백 미터 옆쪽으로 해서 왼쪽으로 해서 계촌 클래식 마을 시내가 위치하고 있어서 생활 정주 여건도 아주 양호한 그런 위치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자, 신축 전원주택들이 속속 들어오고 있는데 몇 해 전에 들어온 전원주택 단지 12가구인데 저 앞쪽 들어 입구 쪽에 자리하고 있고요. 요번에 지어지는 신축주택들이 좌우로 해서 현재 6동이 들어와서 두 가구는 현재 입주를 해서 거주를 하고 계시고 나머지는 현재 입주 준비를 서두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주택 내부 살펴보겠습니다. 경량철골 목구조입니다. 내부 목조를 또 많이 가미를 했고요. 자, 육중한 철문 출입문을 들어오시면 3단 신발장, 자, 충문 시설까지 완료가 되어 있고요. 바로 옆쪽으로 해서 안방 부분입니다. 자, 전망창, 환기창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앞쪽이 훤히 내다보이는 전망창이고요. 자, 안쪽으로 해서 널찍하게 마련이 된 화장실, 욕실 공간, 그리고 여기는 파우더룸, 드레스룸 분리를 해서 이렇게 붙박이 장까지 시설을 완료를 해 놓았습니다.
자, 거실 부분입니다. 라운드형으로 해서 창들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돌리면서 자, 앞쪽 전면, 좌측, 우측, 좌측을 다 이렇게 전망을 볼 수가 있는 전망창이 아주 멋지게 잘 되어 있습니다. 자, 공사하는데 약간의 좀 애로가 있었을 것 같은데요. 사각형이 아니기 때문에 공사비가 좀 더 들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거실 벽을 두고서 안쪽으로 이제 주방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거실 안쪽으로 해서 조그만 방이 또 있습니다. 그 옆으로 해서 자, 화장실, 욕실 공간. 그래서 자, 내부 구성은 방이 2개, 욕실이 2개, 거실, 주방 공간, 그리고 외부에 데크, 그리고 보일러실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세탁실 겸 다용도실인데요. 자, 싱크대 바로 옆쪽 주방 공간 안쪽으로 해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실용적으로 잘 구성이 된 것 같습니다. 자, 전기레인지 기본 시설, 후드 시설 다 마련되어 있고요. 여기는 이제 주방에서 바로 나가서 야외 테이블 놓고서 전망도 보시고 차도 마시고 활용할 수 있는 주방에서 나가는 데크가 한 2평에서 2평 반 정도 이렇게 양쪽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소개드린 본 물건 전후좌우 내부까지 외부 다 둘러보았는데요. 자, 견고하게 신축이 됐습니다. 실용적으로 지었고요. 스퍼니시 기와, 그리고 자, 외벽 벽돌로 해서 아주 단단하게 잘 마무리가 되었고요. 자, 주차장도 위아래로 넓고 텃밭 공간도 적당히 확보가 되어 있는 자, 깔끔한 전원주택, 정남향으로 되어 있어서 일조량 좋고요. 자, 2차선 지방도로 저 앞쪽으로 해서 맑은 개울물 계촌천이 흐르고 있어서 여름 물놀이 하기도 아주 좋은 그런 환경이고요. 자, 매년 여름 가을에 클래식 축제 깡촌 음악회가 열리는 자, 계촌 시내가 한눈에 옆으로 조망이 되는 그런 위치입니다. 자, 외롭지 않습니다. 자, 멀리 수도권에서 오신 분들이 대다수일 텐데요. 현재 6가구 자, 이웃들이 함께하는 정남향의 자, 오붓한 전원단지 내 맨 앞쪽에 위치하고 있는 신축 전원주택입니다. 자, 물건 정리해 보겠습니다. 강원도 평창군 방림면 계촌리 자, 클래식 마을 자, 근접거리 400m 우측에 자리하고 있는 신축 전원단지 내 단독주택, 자, 토지 269평, 건평 30평의 전원주택 확정가 정찰가로 3억 원에 소개를 드렸습니다. 자, 물건에 대한 현장 답사 전화번호 033-345-9222번, 자, 안흥시내에 위치하고 있는 횡성 제1공인중개사무소로 연락 주시면 친절한 현장 안내 받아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현재 시간이 6시를 넘기고 서서히 어둠이 찾아오고 있습니다. 자, 가뭄이 계속되고 있는데요. 내일 모레 월요일까지 비 소식이 있습니다. 자, 편안하고 즐거운 주말 저녁 맞이하시길 바라고요. 저는 또 현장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